안녕하세요 1프로 트레이더 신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과 분석해 볼 코인 자 멀티포스 x 되겠습니다 자 멀티포스 x 지금 무려 30% 가까이 오른 모습인데 이게 지금 종가상 모양이에요 저점 대비해서 지금 4만원 이었잖아요 4만원 짜리가 지금 20만원 까지 갔었다 얼마냐? 거의 다섯 배, 가까이 되는 어마어마한 상승 보여줬다가 지금 쭉 빠진 모습인데요. 자, 이렇게 우리가 정확하게 요 타이밍 잡지 않았을 경우에는 무리하게 추격했다가는 정말 큰일 난다. 자, 그 말씀 한번 드리면서 한번 말씀드릴게요. 지금 현재 보시는 거는 주봉 상차인데요. 트 항상 제가 월봉부터 그리고 주봉, 일봉. 그리고 시간봉 분봉 큰 테두리에서 작은 테두리로 내려가는 식으로 차트 분석하면 굉장히 좋다고 말씀드렸고 거래량이 지금 이제 어마어마하게 터졌기 때문에 절대 무시할 것이 아니야 이제부터 조금 관심 있게 지켜보셔야 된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자 거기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그에 앞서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 수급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떠한 방향을 보여줄지 전부 다 말씀드리고 영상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렇듯, 매매는 기존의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직접 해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죠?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과 경험의 수를 쌓아 나가면 나중엔 주식 코인 시장에서 a t m 기처럼 돈을 뽑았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제가 이 말을 하니까 이론 공부를 하지 말라는 걸로 착각하시는 분들이 텔레그램 톡방에 꽤 있으셨는데요. 자, 매매의 정답은 없지만 왕도는 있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기준, 기준이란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매수하고 손절하고 어쩌다 벌어도 달키되는 일이 반복된다는 겁니다. 유튜브를 보다 보면 여러 가지 복잡한 지표들을 마법의 지표인 것처럼 우리 일상생활도 바쁘신 직장인 분들, 주부님들, 어머니, 아버님들을 현혹시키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린 거지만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 많은 경험을 녹이고 신법만 감이 된다고 하면 돈을 안 벌래 안벌 수가 없거든요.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에서 여러분들께 큰 수익을 보여드리고, 그러한 수익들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이미 매매를 잘 하고 계시고, 제 영상의 분석을 참고 정도로만 보시는 분들은 괜찮습니다만, 이러한 기본적인 틀조차도 잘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아무래도 접할 기여 환경이 녹록지 않아서인데요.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핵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PDF 파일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이번에 무료로 구독자 채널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 영상 더 쉽게 보시라고 드리는 거고요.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PDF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이렇게 파일, 총큰 파일 하나 있고요. 이걸 4개로 소분해 가지고 있는데 제가 직접 만들고 있는 이 파일이에요. 제가 가지고 있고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입니다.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 놨고요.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이것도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 꽤 있으셔서 각자 소분해가지고 차트, 거리량, 재료, 시황 나눠놔가지고 자세하게 적어 놨습니다. 총 4개의 PDF 파일 여러분께 다 드리고 있고요. 자, 구독자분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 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라든가 그런 것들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그런 채널들 많잖아요. 저 신대표 이름과 채널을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를 썼던 PDF 파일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 드리는 것이니 자 필요한 구독자님들께서는 이 기회 꼭 전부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PDF, PDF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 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 드릴 거예요. 아셨죠? 정말 제 구독자님들 전부 다 받아 가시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 드는 것이 아니니까 꼭 눌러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우서 월봉 차트 한번 보시겠습니다. 참 신기한 게요. 보통 이렇게 4 배, 5 배, 10배씩 가는 종목들은 어떻습니까? 상장 비밀이라고 해 가지고 우리 업비트 쪽에 상장되자마자 미친 듯이 쐈어야 돼요. 자, 그런데, 오히려 살짝 오르다가 하고 밑으로 박스권 그린 다음에 밑으로 쭉 빼버리고, 그리고 다시 한번 툭 올리고, 자, 이 시가선을 최대한 지켜주려고 한단 말이죠. 그죠? 보이시면 요런 매직봉도 계속 보이실 거예요. 자, 툭툭툭툭 치면서 계속해서 이 시가선까지 매물대를 최대한 얇게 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다. 그러다가, 그러다가 직전에 이렇게 거래량 터트려주면서 위쪽에 있는 매물대를 한번 소화해준 모습, 즉, 한번 추세를 꺾어준 모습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진입하신 분들이 많다는 거죠. 자, 이렇게 너무 차트적으로 정확하게 얘기해주고 있죠? 자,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비트코인, 알트코인 같은 경우는 차트를 보고 하시면 정말 좋습니다. 차트와 추세, 어, 같이 이어서 나가서 보신다면 어마어마한 시세 먹을 수 있다. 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그런데 오늘 지금 미친 폭등 나타나준 다음에 지금 조정받아주고 있는 거죠. 자, 일봉 차트 한번 보시겠습니다. 바로 디데이 오늘이었거든요. 오늘. 계속해서 저점 높여주고, 안 그래도 조금 이상했어요. 조금 이상해가지고. 자, 요 라인 대를 조금만 뚫어만 준다면, 이건 미친 듯이 날아갈 수 밖에 없는데, 자, 언제까 했었는데, 오늘 바로 디데이였다 제가 그래서 5만원 날아갈 때한 말씀드렸고, 자, 중간에 한 9만원, 10만원쯤 100% 정도 순간적이 나오게 되면, 팔아라! 라고 말씀드렸는데, 아, 20만원까지 날아가게 되네요. 자, 그래서, 어쨌든 수익 드신 분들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요런 매집봉들 제가 계속해서 째려보라고 말씀 많이 드리잖아요. 그죠? 여러 종목들에서 지금 최대한 매집봉을 많이 발생시킨 다음에, 저점 올리면서 올라가는 형태 너무 너무나 많단 말이죠. 제가 하루에 코인 수백 개씩 매일매일 돌려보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더욱더 확실한 건데, 그럼 중요한 건, 자, 20만원까지 갔다가 쭉 빠졌는데, 앞으로 어떻게 되는 거냐. 자, 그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거기서 4시간 봉 보면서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드려볼게요. 자, 4시간 봉입니다. 자, 4시간 봉. 이렇게 어마어마한 시세 지금 주고 쭉 빠졌죠? 자, 이러면 절대 두번 다시 쳐다도 보지 말아라. 어, 그런 분들이 많으세요. 원칙적으로는 맞습니다. 원칙적으로는 이렇게 윗, 윗골이 길게 달아준 경우, 여기에 물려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겠죠? 즉, 개미지옥이라고 하는데, 공간은 조금 좋지 않을 수 있다라고 먼저 말씀드릴게요. 하지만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건 형태가 조금 다르다. 어, 형태가 좀 다르다. 그리고 세력 입장에 준비했기 때문에 이 다섯 배만 먹고 빠지지는 않을 것이다라고 한번 말씀드릴게요. 그 말이 즉슨 무엇이냐? 자, 세이 같은 경우 보세요. 첫날 상장 빔 한번 쏴준 다음에 밑으로 쭉 죽어가고 있단 말이죠. 제대로는 반등 없이 웨이브도 마찬가지 상장한 다음에 위로 쭉 올리고 다시 밑으로 쭉 빼버리잖아요. 그죠? 그런데 캔들 하나만 보실 게 절대 아니라는 거죠. 차트의 습성, 이 세력이 올릴만한 이유가 있는지 올리기 위해서 준비를 했는지 앞으로 더 올릴 건지 그런 것들을 보셔야 되는데 상장하자마자 바로 크게 해먹었기 때문에 다시 한번화방추세 깨준 다음에 이러한 지지선 다시 한번 뚫어주지 않으면 올라가기 힘듭니다. 그런데 우리 멀티버스X 같은 거 어떻습니까? 상장하고부터 계속해서 여기 매물대 잡아주면서 물량 모아주면서 기다리고 있었다는 거죠. 즉 준비되었었다. 준비되었기 때문에, 이렇게 한 번만 먹고 해먹고 빠지기는 너무 아깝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부터가 이제 시작입니다. 지금부터, 요런 어마어마한 거래량 터져줬기 때문에, 우린 무조건 지켜보셔야 되는데요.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따라붙으면 된다, 안 된다? 절대로 안 된다. 타점상 눌림이 정말 좋을 거예요. 왜? 거래량이 많이 터졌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시가선 밑으로는 또 세력의 구간으로 올 경우, 추가적인 매수세 들어올 거거든요. 우린 그때 데드캡 바운스라고 해가지고, 반등샷만 먹어도, 못해도 30% 이상 먹을 수 있는 그런 타점들, 너무나 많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부터 무조건 관심 종목 넣고 지켜보시자 라고 말씀드리고, 그럼 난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팔아야 돼? 자, 기본적인 지지 라인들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요런 매집봉의 상단 박스, 매집봉의 상단 박스, 그리고 하단 박스 같이 그거드리잖아요 그죠? 여기가 굉장히 중요하고, 추가적으로 오히려 추세를 살짝 깨뜨리는 선에서 반등줄 때 들어가셔야 되는데요. 제가 그런 부분들, 그런 타이밍들, 그런 가격대 싹다 분석해가지고 적어 놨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해당 실시간 해외 공식 사이트들, 그리고 보고서들, 세력들의 동향 파악을 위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정리해서 이 코인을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할지 전부 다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가지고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코인 전략 대응자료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놨어요. 현재 세력들의 목표가, 평당가, 그리고 기간, 매스 타점 전부 다 대공개해 드렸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스 타점까지도 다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 그대로만 따라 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100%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코인명과 자료집 적어 가지고 문자 보내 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전부 다 자료집 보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첫날 찾아보셔도 목표가까지 알려 주는 유튜브 절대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전부 다 적어 놨다는 거죠. 자, 그만큼 자신 있기 때문에 저작권 등록까지 다돼 있으니까 저희 구독자분들이 개인적 용도로 쓰는 것 제외하고 상업적 용도로 불법으로 퍼 가는 사람들은 생각하시고 가져가셔야 될 거예요. 자, 이러한 것들 영상으로 그냥 말로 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보고서 찾아가면서 대응자료 만들고 우리에게 무료로 주느냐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텐데요. 지금 세력들이 이런 영상들 전부 다 찾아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러한 가격 전략 함부로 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몇 분이나 되신다고 우리끼리만 공유해서 크게 수익 보자 이 말입니다. 그런데 제가 다100%다 무료로 드리고 있는 이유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최신 대응자료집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100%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다고 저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되는 거고 여러분들께 기회 다 드리고 있습니다. 위에 상단의 번호 010-2703-1271로 코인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만 사용하시고 절대 외부 유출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만큼 꼭 가져가셔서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코인 같은 경우는 단기적인 급등 시세 많이 나오는 관계로 실시간 대응이 또 굉장히 중요한데요. 제가 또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500명 코인방 지금 마련해놨습니다. 실시간으로 대응하실 수 있게 뉴스 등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실시간으로 전달해드리고 있는데요. 그전에는 공개방으로 2,000명, 3,000명 운영해봤는데 그러다 보니까 광고쟁이들도 너무 많이 들어오고 제 구독자분들이 오히려 피해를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비공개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구독과 코인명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 보이시는 채널 관리 쪽에 초대 링크 보이시죠? 요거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24시간 여러분들의 수익을 위해서 노력하는 만큼 꼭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도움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이 거의 확실시되어가는 가운데 비트코인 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알트코인들도 어마어마하게 매수세가 몰리고 있습니다. 그동안 숨죽여 지내왔던 알트코인들이 이제 기지개를 켜면서 급등하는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는 건데요. 이렇게 알트코인들은 주식으로 치면 코스닥과 마찬가지로 짧은 시간 빠른 급등을 통해서 많은 수익을 가져다 주기에 시드블리기의 효자로 불리는데요. 하지만 그만큼 리스크도 있어서 많은 알트코인 중에서 매매할 수 있는 종목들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종목들을 고르는 선구안이 굉장히 필요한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하루에 한 종목 10% 이상, 20% 이상 먹을 수 있는 코인 한 종목씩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정확하게 박스권 정고점 뚫어가는 요 타이밍 때요날 말씀드렸고, 결국은 어마어마한 급등 일어났었죠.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께서 따라오셔가지고 적잖게 수익 내고 계시는데요. 얼마 전에 큰 시세를 줬던 룸 네트워크, 적게는 이렇게 8%, 4% 수익을 가져가시지만, 많게는 20% 이상 2, 3일 안에 30%, 40% 수익 다 가져가고 계시거든요. 단 하나의 거짓없이 구독자 여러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이밍에 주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모스 코인 같은 경우도 적은 금액이라도, 50만원이라도, 이렇게 10배, 500만원까지 불릴 수 있는데요. 하지만 너무 이런 것에 꽂히기보다는 적은 돈이라도 이렇게 7%, 8% 조금씩 모으다 보면 어느새 크게 불려져 있는 내 돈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하루에 20%씩만 꾸준히 누적해서 수익사 나가시는 연습 구독자 이벤트 때꼭 해보시라는 거죠. 사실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 같은 경우는 타이밍을 정확하게 잡아야 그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크게 먹을 수 있는 건데요. 제가 말씀드린 종목들을 무작정 가격대 상관없이 오르니까 사느냐 절대 아니라는 거죠. 왜냐하면 이런 긴꼬리들 달아주면서 개미터이 심하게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정말 매수하는 그 타이밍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그래서 매일매일 종목들이 나오지 않았었어요, 사실. 하지만 지금 ETF의 승인 예정으로 매일같이. 하루에 한 개에서 두개 종목은 단타 종목이 나오니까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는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이렇게 문자 보내드릴 수 있는 거고요. 100%다 무료로 진행하니까 한번 받아보셔서 소액으로 연습하시고 조금씩 시드 불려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급등 급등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오늘부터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하게 오르기 직전 그타이밍에 알려드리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위 상담 번호 01027031271로 급등이라고 보내. 코인 불장 이제 시작입니다. 제가 이렇게 추천드리는 종목으로 매일 10회에서 20%씩 꾸준히 수익 드시잖아요. 드시고 나면 기분 좋아지시고 그, 그 기분 좋아진 상태 그대로 오셔가지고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아셨죠? 항상 좋은 종목 추천드릴 수 있도록 24시간 불철주야 분석하겠습니다. 이상 상위 1% 트레이더 신대표였습니다.